여러분, K뷰티의 부활 가능할까요? 일단 이 지표를 먼저 한번 보시죠. 3년 새 명동에서 화장품 매장이 감소한 비율입니다. 무려 말입니다. 78.13%가 줄어들었습니다. 장난 아니게 줄어들었죠. 73.18%, 13%면요. 아마 무너졌다는 표현이 아니라 붕괴했다 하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명동에는요, 화장품 가게들이 즐비했습니다. 근데 그 즐비한 것이 없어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줄었는데 73.13%냐? 여러분, 한때 명동에는요, 2019년 12월 코로나19 이전만 하더라도 128개의 점포가 있었습니다. 128개의 점포요. 그러던 것이 2020년 12월 1년이 딱 지나니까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77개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다가 2021년 12월에 25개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작년 10월까지 28개 조금 늘었습니다. 조금 늘어서 128개가 28개가 됐기 때문에 78.13%가 줄어드는 겁니다. 진짜 많이 줄어들었죠. 이게 줄어드는 숫자를 보면 깜짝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이 그러면 좋냐? 이거 지금이 좋냐? 지금 이제 중국도 국경을 개방하고 대한민국도 with 코로나로 가면서 마스크까지 벗었습니다. 이제 30일이면 다 벗어요. 실내에서도. 그야말로 팬데믹이 엔데믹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문제는 여러분, 사람들이 많아진 것은 사실이라는 거예요. 명동 시내에 말입니다. 뭐 동남아에서 온 사람들, 중국인, 유럽인, 미국인 할 것 없이 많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소비를 안 한대요. 소비를 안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게 뭔가 늘어났긴 했는데 이게 매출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 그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니스프리 영업이익 추이를 보세요. 코로나19 이전에 626억 원의 영업이익이 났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는 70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더니요. 2021년에 10억 원의 적자가 났습니다. 2022년 3분기까지 83억 원의 영업이익은 났는데요. 아마 100억까지 될 거다 이렇게는 예상을 해요. 그러나 코로나19 이전에 비하면 6분의 1 토막이잖아요. 6분의 1 토막. 왜 제가 이니스프리를 예를 들었나 하면요. 이게 1세대 쉽게 말하면 화장품 로드샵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니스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니스프리의 매출이 사실은요, 어떻게 되느냐가 화장품 시장이 부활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나타낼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예요. 명동은 K뷰티의 성지는 맞아. 그러나 지금은 온라인으로 많이 갔기 때문에 K뷰티의 성지 오프라인에서 많이 죽을 수밖에 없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니스프리는요, 쉽게 말하면 이게 박리다매거든요. 게다가 20대 30대를 겨냥을 하고 있고요. 온라인 합니다. 온라인 하는데도 2022년에 회복되는 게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결국 말입니다. 결국 사드 보복이 시작이 됐던 2017년 이후에 화장품 이 매출은요, 하향 곡선을 그렸는데 그 하향 곡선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작년 2021년보다가 작년이 좀 낫겠죠. 그리고 2023년 올해가 더 낫겠죠. 그렇지만 이게 장담하지 못한다. 2019년으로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019년으로 돌아가는 걸 장담 못한다는 것은요, 이제 옛날처럼 한국 화장품이 중국 시장에서 먹히겠느냐, 동남아 시장에서 먹히겠느냐, 이런 얘기가 아주 공공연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기술 진보가 굉장히 빨라져서 이제는 중국이 만드는 화장품도 우리나라가 만드는 화장품에 버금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국 내의 소비가 중국 자국산으로 해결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주 싼 값에 동남아로 수출하고 미국으로 수출하고 유럽으로 수출하면 우리 화장품은 그만큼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과거처럼 중국 관광객의 싹쓸이 쇼핑, 이게 쉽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명동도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화장품 가게가 이렇게 절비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똑같은 장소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K뷰티의 성지라고 하는 명동에서 과연 화장품이 다시 부활을 할까? 이것은 제가 글쎄요 하고 써놨는 것처럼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요, 화장품의 경쟁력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있다고 생각을 하느냐? 한류라는 게 전 세계를 휩쓸어 버리잖아요. 한류라는 게 뭐 노래 자체가 방탄소년단만 하더라도 전 세계를 완전히 휩쓸어 버리잖아요. 근데 그 한류를 타고 갈 수 있는 게 화장품이고요. 한류를 타고 갈 수 있는 게 의류입니다. 한류를 타고 갈 수 있는 게 신발이고요. 우리는 다 잘 만들거든요. 그러면 한류와 이게 뭐 우리가 꾸미는 패션, 화장품이나 혹은 옷이나 신발이나 이런 것까지 같이 잘 어울려서 간다면 이게 물량 공세도 이길 수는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심리는요, 이게 문화에 이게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 한류에 움직일 수밖에 없으니까 거기에 어떤 중점을 두고 시장을 좀 더 강력하게 개척해 나가면 아마 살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과거의 영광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과거의 영광도 오겠죠. 저는 오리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 사람들의 어떤 자존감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당연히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그렇지만 시간이 걸린다. 시간이 걸리면 그때까지 버텨야 되잖아요. 버티기 위해서라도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야 되는 거. 시간이 좀 걸린다는 이야기, 그것을 견뎌내야 된다는 거. 아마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명동상권도 그렇고요. 신촌상권도 그렇고요. 홍대상권도 그렇고요. 점점 좋아져서 앞으로 이 바닥 경제가 기초 체력을 완전히 다져가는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